자, 이번에 할 게임은 Lost in the Forest. 해외 인디 공포 게임이고요. 네. 스토리는 숲속에서 차가 고장난 주인공은 도움을 요청하기 위해 집을 찾아갑니다. 하지만 집에 갇히게 되고 키를 찾아 이곳에서 탈출하는 게임이라고 하네요. 네. 한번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New game. 오케이. 지금 게임 시작인가요? 너무 어두운데? Flashlight 있다. 이거 내 차예요, 여러분들. Wow. 차 이름 뭐죠? 브랜드 뭐임? 머슬칸가? 차 아주 멋있네요. 예? 간지납니다. 2인승. Wow, 스포츠카? 여기서 주인공이 길을 잃었어요. 집을 찾아가야겠죠? 우선은 제 차를 여기 주차하고 간다는 게 좀 가슴이 아픈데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누가 기스내는 거 아니야 이거? 문콕하는 거 아니야? 차 뽑은 지 얼마 안 됐는데 충격 알림 오겠지? 어? 아이나비 설치했으니까, 응? 블랙박스 설치했으니까 이제 뭐야? 까마귀가 있네? 까마귀가 차 위에 똥 싸는 거 아니야 이거? 어? 빨리 닦아줘야 되는데 안 그러면 저기 변색되거든요? Press G 버튼 누르면은 방금 뭐였죠? G 눌러도 아무것도 안 되는데요? 뭐 심볼 어쩌고저쩌고 하는 것 같던데? 부엉이 소리. 뭐야? 공포게임답지 않네. 누구죠? Hey! 뭐임? 누구 앞에 서 있는데요? 돌아갈까요? 가자 그냥. 허수아비인가? 왜 가만히 있지? 사라지나? 저기요? 아 뭐야, 사라지네. 꼭 이럴 때가 있어. 뭐 있는 척 하더니 가까이 가면 사라짐. 공포게임의 이제 응? 하나의 소스죠. 쫄 필요 없는. <clears throat> 아니 집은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어? 오! 집 나왔어. 와, 어떤 대부호의 그 집인가봐요. 이런데 별장을 지어놨네? 멋있네요.
이거 문 여는 소리 맞음? 극혐인데? Flashlight. I already have one. 나한테 어차피 하나 있죠. Anyone there? Hey guys. John? James? Alice? Can you hear me? An old cabinet. It was a strange idea to place it here. 이상한 생각. 이 장소. 계세요? 여기 십자가 있는 거 보니까 좋아요. 귀신 안 나올 듯. 여기 뭐 걸려있는데 안 챙겨지네요. 오, 열쇠! I got it. 열쇠. 서랍 같은 거 안 열리나 봐요. 열쇠 어디다 쓰는 걸까? <clears throat> 여기? 아니네. 지금 시간은 현재 8시. 좋아요. 8시 한 10분 전이네요. 8분. 계세요? 오, 또 열쇠 있어. 여기 방탈출 카페인가? 뭔 놈의 열쇠가 이렇게 많이 나오지? 계십니까? 이 문은 안 열게요. 안 열릴 거야 어차피. 역시. 계십니까? 예? 쪽지. Wow. Unbelievable. 전 몰라도 됩니다. 네. 남의 쪽지 읽는 그런 타입이 아니라서. 아무도 없나요? 아까 열쇠 얻은 걸로 여기 문 열 수 있나? 안 열린다. 안 열리고요. 위층으로 올라가자. 여기 1층에 뭐 없는 것 같아. 그치? 남의 집 뒤져도 되냐고요? 아니, 사람 없으면 뒤져. 계세요? 집 엄청 크네. 어? 계십니까? This door is locked. Unknown force. Force가 느껴진다는데? 저 문에서? What a mess. 뭐야? 화장실. 바닥에 키. Nice. 오, 똥 좀 싸고 갈까요? 오케이. 좋아요. 영역 표시 완료. 나가도 되나? <coughs> 저 열쇠 얻은 걸 어디다 써야 되는 거지?
아니, 뭐 이렇게 집에 문이 많아? 어? 이건 뭐야? Matchbox. I don't need it now. 아, 이거 어디다 써야 되는지 지금 모르겠대요. 챙길 필요가 없나봐 아직. 아까 얻은 열쇠로 아래 내려가서 쓰도록 할게요. 이게 문 열린다. 아니에요! 뭔 소리야? 이상한 소리 들렸어요. 예? 뭘 확인해보자는데? 나 집 무너지는 줄 알았네, 씨. 어? 이게 막 숨는 거 아니겠지? 안 열리고요. 설마 아까 그 문 박살났나? 여기? 아니네. 뭐야, 뭔 소리야? 2층에서 난 소린가? 걸리기만 해. 어? 비록 우리 집은 아니지만 이 소음으로 인해서 피해 보상 좀 받아야겠어요. 여기 문이 박살났네. 아! 아, 짜증나네. 놀라지 않았어요. 짜증나는 소리지. 어? 뭔 놈의 귀신 얼굴이 나와 갑자기. 뜬금없이. Blood any. 바닥에 피가 엄청 피칠이 돼 있어요. 여기서 살인사건이 벌어진 거 아니야? 어? 당구대도 있고 여기도 어디 열쇠 같은 거 있을 것 같은데. 이건 뭐죠? 이상한 안에 뭐가 들어있을 것 같은데 이걸 딸 수 있는 방법이 필요하나 봐요. 맞지? 이걸 지금 딸 수 있는 방법이 없어서 뭔 캔이 하나 있거든요? 딸만한 무언가를 찾아야 되나 봅니다. 일단 아까 열쇠 얻은 거 그거 쓰러 가자. 영어 잘하죠? 저 원래 영어 좀 잘해요. <clears throat> 열림. 저기 안에서 뭐 나온다 해. 내 왼손과 오른손 잘 봐요. 진짜 나온다. Fireplace, 매치. 여기 성냥 하면 되겠다. 아무것도 안 나왔죠? 이건 번역 아마 안 될 거예요. 네. 못 본 걸로 해주세요. 오케이. 일단은 아까 성냥 여기 있었지? 챙겨가자. 오케이, 챙겼음. 남의 집에서 이래도 되는 건가? 어? 따뜻하네요. 그죠? 아주 따뜻합니다. 이제 불 지폈는데 여기서 뭘 하지? 여기서 지내면 되는 건가?
캔 있는데 한번 가볼게요. 캔. 그래, 이제 캔 챙길 수 있을지도 몰라. 어, 맞네. Nice. Burn it. 이거 태워버리자. 어? 와, 게임 잘할. 천재. 어, 열쇠 나왔어. 안에. 어이가 없네. 열쇠가 나왔고 이거를 something put out, 이걸 불에서 꺼내야 된대요. 어, 씨. 생각해보니까 그렇네. 뜨겁네. 그럼 어떻게 저거 꺼내지? 물이 필요한데, 물? 화장실 가서 물 받아오면 되나? 아니면 다른 거 있나? 이거? 오, 챙겼어. Nice. 물. 어, 나 이렇게 게임 잘함? 오케이. 열쇠 챙김. 좋아요. 이제 잠긴 문은 얼마 없는데, 어? 내려가야겠죠? 위층에 있는 거 다 열었지? 오케이, 내려가자. 일단 여기는 아닐 거야. 그렇지. 마지막이 열리는 문 같아요, 저거. 아, 아니요! 아니요! 과연 마지막에 열리는 문일까요? 곰곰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 왜 저기 마지막에 열릴 거라고 생각하는 거지? 생각의 발상. 뒤집는 게 중요한 거야. 어? 뻔하면 게임이 아니지. 반전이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죠? 오케이. 뭐 이렇게 쪽지가 많아. 이거 뭐야? 장롱 더하기 장롱은 나가는 길이다? 이게 뭐죠? 이게 뭔 의미지? 이게 뭘... 아, 그걸 움직이는 건가 설마? 장롱? 움직일 수 있는 듯? 이거? 아, 뒤에 문 있네! 이거 뭘까요? 피 아닐까? 무조건 피겠지? 아씨, 뭐 나올 것 같은데. 아, 뭐야? 여기 손 있어. <gasps> Arms! 친애하는 와이프에게 I have some problem with my job. 나의 일에 문제가 생겼어. So I will. 오케이, 아주 섬뜩하네요. 이거 아닌가? 이거다. 오케이, 열쇠. Nice. 아, 조지 워싱턴의 액자 초상화. 부금이 뭔가 무서운데. 이제 뭐 나오나봐.
아니, 뭔 집에 동굴이 있어? 어? 여기 뭐 있는 거 아니야? 어, shit. 그냥 걸어가기 무서운데요? 천천히 한 발자국씩 갈게요. 아, 문 나온다. <gasps> 눈이 뭐야? 아까도 나왔던 사람이잖아, 저거. 오른쪽 바닥에 뭐 있다. 어허. 울부짖으면 안 돼. <gasps> 시체가 있어. Oh my god. Shit. Are you real? 화장실. 오, 도끼! 뒤졌다. Wonderful. 이거 아까 문 부수는 거구만. 나오기만 해. 이거 휘두르는 수가 있어. 어? 여기죠? Wow. Good job. 여기 가기 전에 아까 안 갔던 길 한번 가볼까? 저기 저기도 안 갔잖아. 왼쪽 길. 그치? 괜히 왔네요. 휴, 뭐 안 튀어나와서 다행이다. 센 척하고 가는데 다행이다. 어? 도끼 박살났대? 괜찮아. 주먹이 있으니까. 왼쪽에 문. 들어가기 싫게 생겼는데? 일단 아무것도 안 나왔어요. 이쪽이 엄청 어두운데요? 여기 먼저 가야지. 뭐야. 문 안 열리겠지? 잘 열리네. 스패너 안 챙겨진다. 이거 뭘까요? 1, 2, 3, 4, 5, 6. 7에는 체크가 안 돼 있는데? 뭘까? 7 맞겠지? 아, 뭔지 모르겠지만. 오, 오케이. Jerrycan. 기름을 챙겼습니다. 기름통. 이걸 이용해서 뭐 하는 건가? 몽키 스패너 못 챙기는 거 맞지? 안 챙겨주고요. 다른 거 챙길 거 없습니다. 여기 너무 어두워요. 예? Oh my god.
뭔 소리야? 죽어. 아하! 내가 먼저 튀면 돼. 라운드 2 fight. 빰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 막힌 길이네. 놀랍네요. 얘를 어떻게 유인하지? 아, 빠르네. 심지어 자동차에 넣는 기름이라고? 아! 내 뒤에 몬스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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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알겠다. 저 길 꽝이었어. 그러니까 기름 가지고 집에 나가는 거네. 어? 튀는 거였어. 내 차에 기름이 필요했던 거였어. 어? Get in. 자, 갑니다. 갑니다. 자, 왼쪽. Go. Right가 left. Go there, go there, go there. Get him, get him. Nice, cool. Good job. Go, go. 위험해. Danger. 빨리 가야 돼. 차 있는 대로. 또 온다. 어? 안녕 까마귀. 내 차 안전하겠지? 안녕 까마귀. 문콕 난 거 아니겠지? 새가 똥 싼 거 아니겠지? 뭐야, 왜? 뭐야? 뭔데? To be continue? To be continue? 아니, 이렇게 찝찝할 수가. 자, 저기 멜빵 찌찌몬한테 잡혔네요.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좋아요.